게임계의 호날두와 메시 같은 존재 GTA 시리즈는 2025년 8월 기준 누적 판매량 4억 5,500만 장을 달성하며 전세계 게임 역사상 최고의 흥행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드디어 많은 게이머들이 기다려온 신작 GTA6가 2026년 5월 출시를 확정했는데요. GTA 시리즈가 게임계의 영향력이 워낙 크다 보니 이 소식을 들은 다른 게임사들은 GTA6와 정면 승부를 피하려고 출시 일정을 조율하는 움직임까지 보일 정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2026년이 GTA6만의 무대는 아니겠죠? 이미 수많은 대작 게임들이 출시를 준비 중이고 그 중에는 많은 게이머들에게 기대를 받고 있는 작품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출시 일정이 확정된 2026년 신작 게임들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 중인 몇 가지 작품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내년에는 어떤 게임들이 흥행에 성공하게 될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Bond is a bullet without a target.
그럼 첫 번째 게임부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의 순서는 출시일이 빠른 순으로 구성하였습니다.
Let's give him one.
2019년 출시되었던 코드베인이 후속작 코드베인2로 돌아옵니다.
World snuffed from existence.
이 게임은 인간과 흡혈귀가 공존하는 미래 세계를 배경으로 어느 날 정체 모를 수수께끼의 힘에 의해
There's only one way to prevent this.
I'll use my power to transport us back to a time before the upheaval.
흡혈귀들은 자아를 잃고 괴물로 변해버립니다. 이 혼돈 속에서 흡혈귀 헌터인 주인공은 시간을 넘나들 수 있는 힘을 지닌 소녀 루마그멜과 함께 세계의 붕괴를 막기 위해 100년 전의 과거로 여정을 떠나게 되는데요.
Once we're there, hopefully we can make contact with each of these legendary heroes. The resurgence struck. These horrors must have been the city of ancient.
이번 후속작에서는 전작에서 뼈대를 이루던 고난이도 액션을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시간의 흐름과 날씨의 변화가 더욱 디테일하게 반영되어 한층 더 생동감을 불어넣었다고 합니다.
Let's go. It's high time I faced my past.
또한 던전처럼 얽히고 설킨 수몰된 도시를 탐험하며 파밍하는 재미는 마치 바닷속에서 보석을 건져 올리는 듯한 짜릿한 재미도 선사할 예정인데요. 전작 코드베인 1은 정교한 커스터마이징과 화려한 비주얼 그리고 몰입감 있는 소울라이크 액션으로 호평을 받으며 2025년 6월 기준 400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렸지만 타격감의 아쉬움과 답답한 조작감 그리고 반복적인 맵 디자인과 기대에 못 미친 보스전이 아쉽다는 평가도 있어 게이머들 사이에서 호불호가 심한 게임인 만큼 정식 출시 전에 전작의 데모 버전을 먼저 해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I'm going to be about something one of those players attack. It's still very useful. And we're charging up our jail. Look at that. Getting in with the jail. The jail can attack by itself as well. So nice little spinny side attack there. With the Reaper.
Die fighting the raiders, and the others here won't fare much better.
인류와 흡혈귀의 갈등과 협력을 그린 소울라이크 액션 RPG 코드베인2는 2026년 1월 29일 플스5, 엑스박스, PC로 출시됩니다.
Try to weigh your feelings against what is at stake here.
戦乱の歴 史を繰り返し てきた。
전세계 누적 판매량 800만 장의 판매고를 올리며 하드코어 액션 RPG의 대표작으로 자리매김한 인왕 시리즈의 신작 인왕3가 2026년 출시됩니다. 이번 작품은 오픈 필드 시스템을 도입해 한층 확장된 모험을 경험할 수도 있고 전작의 핵심인 고난이도 액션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상황에 따라서 사무라이와 닌자 스타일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듀얼 전투 시스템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なりた くないとでも。貴様にと って将軍 とは何な のだ。将軍とは何 か。私の答えを見せよ。
여기에 스토리 역시 한층 더 풍성해졌는데 이번 시리즈는 전란의 불길이 지지 않는 전국시대를 배경으로 차기 쇼군 취임을 앞둔 주인공 도쿠가와 타케요시가 요괴의 힘을 등에 업은 동생 구미마스와의 피할 수 없는 갈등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되고 시간여행 요소도 추가되었다고 전해지면서 전작을 플레이했었던 팬들에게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情が何を言って時を恋 し慣れ貴
최근 공개된 3시간 정도 분량의 데모 버전을 체험한 유저들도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는 오픈 월드 시스템과 듀얼 전투 시스템이 가장 마음에 들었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인왕3는 현재 사전 예약 구매가 진행 중인데 디럭스 에디션 구매 시 신규 스토리, 신규 장비가 포함된 추가 DLC 혜택도 있다는 점 참고하여 구매해보시기 바랍니다. 오픈 월드와 듀얼 스타일의 전투로 돌아온 인왕3는 2026년 2월 6일 플스5, PC로 출시됩니다.
お前が巻き込まれている事件、実は今俺が追っかけてる 山
2009년에 발매된 용과 같이 3가 최신 기술로 완전 리메이크되어 다시 찾아옵니다. 이번 리메이크작 용과 같이 극3는 2005년 시작된 시리즈의 20주년을 기념해 오키나와의 거리와 풍경 같은 원작의 무대를 새로운 그래픽과 시스템을 정교하게 다듬은 완전한 리메이크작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원작에는 없었던 새로운 컷신들과 대화들이 추가되어 한층 더 풍성해진 서사를 보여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투 시스템 또한 한층 더 진화했는데요. 오키나와 무술을 응용한 새로운 전투 스타일, 류쿠 스타일이 추가되어 더욱 박력있고 부드러운 전투 액션을 선보일 예정이며 특정 기술을 강화하거나 연계기를 조합할 수 있는 성장 요소가 더해져 자신만의 전투 리듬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신 기술을 활용한 리메이크작답게 업그레이드된 카메라 워크와 이펙트 효과로 높은 타격감과 몰입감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이야기, 용과 같이 3의 외전 Dark Ties는 용과 같이 3의 최종 보스였던 미네 요시타카를 주인공으로 한 새로운 이야기도 제공된다고 하니 이미 원작을 경험했었던 분들에게도 이번 리메이크작을 구매할 이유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용과 같이 시리즈 20주년을 기념해 최신 기술로 리메이크된 용과 같이 극3는 2026년 2월 12일 플스4, 플스5, 엑스박스, PC, 스위치2로 출시됩니다. 일본의 게임 개발사 캡콤의 바이오하자드 시리즈는 게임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진 대표적인 생존 공포 게임입니다. 다가오는 2026년 상반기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의 9번째 타이틀로 출시될 바이오하자드 레퀴엠은 지난 6월 서머 게임 페스트에서 출시일이 발표되었을 당시 리메이크가 아닌 신작이라는 점에서 많은 게이머들에게 관심이 집중되었었는데요. 이번 신작의 무대는 1998년 라쿤시티 사건으로부터 약 30년이 지난 시점을 배경으로 정체불명의 병으로 인한 사망사건을 조사하기 위해 한 호텔로 파견된 FBI 요원 그레이스의 시점에서 이야기를 따라가게 됩니다. 특히 겁 많고 평범해 보이는 주인공이 점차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 이번 신작의 포인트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스토리와 함께 RE 엔진으로 구현된 사실적인 그래픽과 몰입감 있는 환경 묘사, 그리고 1인칭과 3인칭 시점이 자유롭게 전환이 가능해서 전작들보다 더 높은 공포적인 몰입감을 선사해줄 것 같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는 리볼버나 권총과 같은 총격 액션 중심의 전투를 유지하면서 자원관리나 환경적인 요소를 활용한 전투 시스템이 핵심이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印象を聞いてるんですけども、FBI 捜査 官なので、 銃の扱いも慣れてますし、冷戦を
저 역시 바이오하자드 시리즈를 좋아하는 유저로서 이번 신작을 기대하고 있는 중인데 미국 시간으로 10월 29일 사전 예약 구매 시작과 함께 새로운 영상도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니 10월 29일 더욱 자세한 정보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0년의 역사를 가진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의 신작 바이오하자드 레퀴엠은 2026년 2월 27일 플스5, 엑스박스, PC, 스위치2로 출시됩니다. 캡콤과 마벨러스가 공동 개발 중인 몬스터헌터 스토리즈의 세 번째 작품 몬헌 스토리즈3 엇갈린 운명은 200년 전에 멸종되었다고 전해지던 리오레우스 쌍둥이 용의 부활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플레이어는 아수리아 왕국의 후계자이자 마지막 남은 리오레우스 라이더로서 베르메유의 공주 엘레노어와 함께 수정의 침식이라 불리는 미스터리한 재앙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한 여정을 떠나게 되는데요. 이 게임은 몬스터와 유대를 맺고 함께 성장하는 라이더 시스템을 중심으로 진행되며 몬스터를 타고 오픈 월드를 자유롭게 탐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작들과 동일한 턴제 방식의 전투를 기반으로 적의 스태미나를 소모시켜 발동하는 새로운 전투 시스템이 추가되어 전작보다 전술적인 전투를 펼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역 캐릭터들이 아동이나 청소년이었던 전작들과 달리 성인으로 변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君は王になるべきだ。
지난 7월에 진행된 닌텐도 파트너 쇼케이스에서 턴제 전투 방식과 몬스터를 길러 동료로 삼는 RPG 요소가 포켓몬스터와 유사하다는 평가를 받으며 출시 전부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国事に興味が ないと言ってはいるが、君の
다만 전작 스토리에 약 200년 이상 후의 시점을 다루고 있는 만큼 입문작으로 시작하기보단 전작을 플레이해보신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몬스터헌터 스토리즈 3 엇갈린 운명은 2026년 3월 13일 플스5, 엑스박스, PC, 스위치2로 출시됩니다. 오랜 개발 기간 여러 차례 출시 연기를 했었던 붉은 사막이 드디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낼 채비를 마친 것 같습니다. 붉은 사막은 펄어비스의 대표작 검은 사막의 세계관을 공유하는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검은 사막의 워리어를 떠올리게 하는 인물 클리프가 되어 잃어버린 모든 것을 되찾고 용병단의 생존을 지켜나가기 위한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로딩 없는 seamless open world 파이웰의 모든 곳을 탐험할 수 있고 말을 탄 채로 싸우거나 거대한 몬스터에 올라타 전투를 벌이는 등의 다채롭고 자유도 높은 전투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주변의 환경 요소들과의 상호작용이 다른 게임들보단 훨씬 세밀하게 짜여져 있어 플레이어는 이 오픈 월드에서 살아 숨쉬는 듯한 높은 몰입감을 선사해줄 것으로 예상되지만 검은 사막의 서사를 경험했던 저로선 이번 작품의 전체적인 스토리가 조금 우려되기도 하는데요. 최근 여러 게임 페스타에서 공개된 새로운 데모를 접한 유저들과 시연에 참여한 후기들을 보면 높은 퀄리티의 그래픽과 로딩 없는 오픈 월드의 탐험, 그리고 모든 기후변화와 환경 요소가 플레이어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는 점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다소 복잡한 키 배치가 전투의 재미를 반감시킬 수도 있다는 지적과 너무 과하게 구성된 콘텐츠들이 플레이어에게 피로감을 느낄 가능성이 있다는 점들이 공통적으로 제기되고 있어 펄어비스는 이를 어떻게 개선하느냐가 글로벌 흥행의 성패를 가를 열쇠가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검은 사막과 검은 사막 모바일을 했었던 유저라 펄어비스 특유의 과도한 콘텐츠를 추구하는 게임 철학을 잘 알고 있는데요.
Your fight is not for revenge, not glory, not prey.
이러한 점들을 어떻게 개선할지 정식 출시되면 직접 확인해봐야겠습니다. 국내 콘솔 게임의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될지 기대가 되는 붉은 사막은 2026년 3월 20일 플스5, 엑스박스, PC로 출시됩니다.
And at the end of it, you will find the answers you seek.
덴마크의 게임 개발사 IO 인터랙티브에서 선보일 007 퍼스트 라이트는 기존 영화나 게임에서 보여지는 이미 완성된 첩보요원 제임스 본드와는 달리 아직 미숙한 신입요원 시절의 제임스 본드가 진정한 007 요원으로 성장하는 과정을 그려낼 예정입니다.
Let's give him one. James Bond.
이 게임은 2012년 흥행에 실패한 007 레전드 이후 14년 만에 등장하는 공식 007 IP이기도 한데요.
I need all my pieces on the board.
이번 작품에선 실사 영화들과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는 완전히 새로운 제임스 본드의 이야기가 펼쳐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게임의 플레이 방식은 잠입, 전투, 사격, 탐험 등을 자유롭게 엮어내며 임무를 수행할 수 있고 여러가지 자유도 높은 게임 플레이 방식들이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난 9월 도쿄게임쇼에서 공개된 트레일러와 미디어 간담회를 감상한 유저들은 스파이 액션의 부활이라는 긍정적인 평가와 함께 개봉을 앞둔 영화 시사회에 온 것 같다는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현재까지 공개된 트레일러 영상을 보면 변장과 도청을 활용해 침투하는 등 첩보요원에 어울리는 다양한 플레이도 가능하고 깔끔하게 정돈된 전체적인 UI 구성과 카메라 워크가 직접 플레이하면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And sage advice? Always.
14년 만에 돌아온 제임스 본드의 이야기 007 퍼스트 라이트는 2026년 3월 27일 플스5, 엑스박스, PC, 스위치2로 출시됩니다. GTA 시리즈는 2025년 8월 기준 누적 판매량 4억 5,500만 장을 달성하며 전 세계적으로 가장 성공을 거둔 게임 시리즈 중 하나이자 게임 역사의 길이 남을 기록을 세웠습니다. 특히 2013년 출시된 GTA5는 단일 작품으로만 2억 1,500만 장 이상이 판매되며 출시 3일 만에 매출 10억 달러를 돌파하는 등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체를 통틀어 전례 없는 흥행을 기록한 게임이다 보니 다가올 2026년에는 전 세계 게이머들의 시선이 모두 이 게임으로 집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신작의 월드는 GTA5보다 약 2.7배 정도 넓어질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익숙한 바이스 시티 외에도 플로리다 에버글레이즈를 모티브로 한 습지대 그래스 리버스와 레오니다키스 등 다양한 지역이 포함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층 정교해진 AI 기능으로 NPC들은 플레이어들의 행동과 환경에 더욱 지능적으로 반응하며 전작보다 더욱 폭넓은 실내 공간을 탐험할 수도 있고 낚시, 사냥, 바이크 경주 같은 야외 활동들도 대폭 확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시리즈 최초로 등장하는 남녀 듀오 제이슨과 루시아가 주인공으로 등장한다는 점이 현대판 보니 앤 클라이드를 연상시키기도 해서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되는 부분인데요. 많은 분석가들은 GTA6가 출시 후 단 두 달 만에 약 76억 달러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전작의 기록을 바로 넘어설 것이라고 예상된다고 합니다. 문제는 PC 버전이 즉시 출시되지 않고 콘솔 버전이 우선적으로 출시되기 때문에 GTA6를 하려고 플스5를 구매하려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초대형 블록버스터 게임 GTA6는 2026년 5월 26일 플스5, 엑스박스로 출시됩니다.
My power to transport us back to a time before the upheaval.
여기까지 2026년 출시일을 확정지은 많은 게임들 가운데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는 몇 가지 게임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Once we're there,
무엇보다 내년에는 우리나라 콘솔게임 시장에도 좋은 소식이 들려왔으면 하는 바람과 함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게임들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이나 제가 놓친 또 다른 기대작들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리츠TV의 모리츠였습니다.
I know that's where your mother was murdered. Alyssa died 8 years ago. Perhaps it's time for you to face the past.